영어 알려주는 남자. 여러분, home과 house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시나요? 네, 둘 다 집이죠. 근데 엄청난 차이점이 있습니다. House는 물리적인 공간, 말 그대로 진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집, 그 건물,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. 하지만 home은 그 건물, 집 자체도 될 수 있고 건물이 아닐 수도 있어요. Home은 그 물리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어디든지 내가 아늑함을 느끼고 편안함을 느끼는 모든 장소를 다 일컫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하우스 파티냐, 홈 파티냐, 뭐가 맞을까요? 네, 정답은 하우스 파티입니다. 왜냐면 하우스 파티는 보통 어디서 하죠? 집에서 하죠. 그 집은 딱 정해져 있는 장소, 어떤 건물이면 건물, 개인 주택이면 개인 주택, 빌라면 빌라, 뭐 이런 장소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. 하지만 홈파티라고 해버리면 장소가 불분명해져요. 왜냐하면 홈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어디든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장소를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홈파티 이러면은 해변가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, 술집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, 뭐 밖에 한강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, 어디서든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홈파티가 되는 겁니다. 물론 이 홈파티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home과 house 이 둘의 차이를 잘 생각해 보시고 홈파티, 하우스 파티 한번 구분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